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능 대비 세계지리 기출문제 풀이 영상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일 다시 이 단원 지리정보와 세계의 지역 구분 파트의 열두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 번 문제부터 자, 시작할게요. 자, 다음 자료 기역 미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글을 한번 읽어볼게요. 자, 푸드 서비스 기업 땡땡사는 미국 일리노이주 시카고시 인근에서 천구백오십오 년에 첫 매장을 개장한 이래 세계 여러 지역으로 진출하여 백이십여 나라에 삼만 팔천여 개의 매장을 가진 세계적 규모의 프랜차이즈 업체로 성장하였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일, 이, 삼 번 선택지를 한번 볼게요. 자, 기역에 천구백오십오 년 연도가 나와 있는데 이 연도가 나와 있는 정보가 공간 정보는 아닌 거죠. 그래서 일 번은 틀렸습니다. 여기서 공간 정보라는 건 위치를 나타내는 정보죠. 자, 천구백오십오 년을 가지고 위치는 알 수 없기 때문에 자, 기역은 틀린 겁니다. 자, 그리고 니은에 유럽보다 라틴 아메리카에서 매장이 더 많다라고 했는데 매장 분포는 여기 아래에 지금 도형 표현도로 그려져 있습니다. 자, 유럽과 라틴 아메리카 중에 자, 유럽의 동그라미가 더 크니까 매장 수가 더 많은 거죠. 그래서 유럽이 매장 수가 더 많아야 됩니다. 자, 이 번 틀렸습니다. 자, 삼 번에 원격 탐사를 통해 수집한 정보다 라고 했는데 디귿을 읽어보면 이게 원격 탐사로 조사했는지 한번 알아보자고. 백이십여 나라의 삼만 팔천여 개의 매장을 가진 세계적 규모의 프랜차이즈 업체로 성장한 걸 원격 탐사로 찍을 수는 없잖아요. 맞죠? 그래서 요 삼 번은 틀렸습니다. 자, 이 회사의 역사와 자, 관련된 것들이기 때문에 원격 탐사로 비주얼로 다 보여지는 건 아닌 거죠. 그래서 삼 번은 틀렸고요. 자, 그리고 사 번에 자, 아, 리을을 먼저 볼게. 자, 리을에 각 지역의 특성에 맞, 맞는 메뉴를 개발하여 지역 특화 상품을 판매하기도 한다. 자, 요런 전략을 우리가 다국적 기업의 현지화 전략이라고 하죠. 현지화 전략은 그 지역의 특징에 맞는 지리적 특성을 고려한 맞춤화 전략을 현지화 전략이라고 합니다. 자, 지금 여기에서 설명하는 기업이 지금 맥도날드인데 밑에 보면 햄버거 가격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자, 우리나라에만 있는 불고기 버거도 있고 일본에만 있는 데리야끼 버거도 있고 그리고 노르웨이에만 있는 연어 버거도 있죠. 이런 것들은 다 그 지역의 뭐 제조라든가 사람들의 식성이나 이런 것들을 반영한 맞춤형 메뉴니까 이런 걸 개발하는 전략 우리가 현지화 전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고요. 자, 오 번에 자, 요 위에 글을 한번 읽어보자. 각국에서 판매되는 이 기업의 햄버거 가격을 달러로 환산한 요건 빅맥 지수거든. 자, 빅맥 지수는 세계 여러 국가의 물가 수준을 비교할 때 활용된다. 빅맥 지수가 지역 브랜드화 전략은 아니잖아. 지역 브랜드화 전략은 I love New York, I Amsterdam 같이 도시 이름을 브랜드로 만드는 전략, 이걸 말하는 거죠. 그래서 오 번도 틀렸습니다. 자, 정답은 사 번입니다. 자, 이 번으로 갈게요. 다음 땡땡땡 학생의 수행평가 보고서 일부이다. 가자료를 이용한 지리정보 분석 사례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지금 보니까 인공위성 영상을 활용해서 지금 조사를 한 거죠. 그래서 원격 탐사 자, 자료를 지금 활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 분석 사료 가장 적절한 것은, 자, 먼저 일 번에 아프리카의 민족 분포와 성비를 원격 탐사로 보여지진 않죠. 그러면 일 번 틀렸고요. 자, 이 번에 의료 수준도 원격 탐사로는 안 보입니다. 자, 삼 번에 아마존강 유역의 열대우림 훼손 면적은 원격 탐사로 보이겠죠. 인공, 인공위성 영상으로 찍으면 그대로 보이는 자료이기 때문에 자, 정답은 삼 번이고요. 사 번에 오스트레일리아의 소수 언어 쇠퇴 요인, 뭐 이건 뭐 역사와 관련된 거니까 당연히 원격 탐사로 안 보일 것이고, 자, 그리고 각 나라의 무역액 같은 것도 통계 자료를 찾아봐야지 원격 탐사를 통해서는 죽었다 깨도 이건 알아낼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입니다. 자, 삼 번 문제로 갈게요. 지리정보 수집 방식 가나에 대한 옳은 설명. 먼저 가는 실내조사에서 정리된 지리정보를 확인하고 보완하기 위해 계획된 경로를 따라 현장을 직접 방문하여 조사를 한다고 했습니다. 이런 조사를 우리가 현지조사라고 하죠. 자, 그리고 나는 인공위성이나 항공기를 가지고 자, 조사하는 방식이니까 자, 원격 탐사가 되겠습니다. 자, 먼저 기역에 가의 주요 조사 방법, 현지 조사의 방법으로는 관찰, 실측, 면담. 어, 당연히 맞는 거고. 자, 니은에 나 원격 탐사를 활용한 사례로 북극계 해빙의 면적이나 남극 상공의 오존층 파괴 범위를 파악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은 인공위성 영상으로 그냥 딱 찍으면 바로 보이는 것들이기 때문에 자, 니은 맞습니다. 자, 디귿에 나는 가보다 지리정보 수집에 활용된 시기가 당연히 늦겠죠. 그러면 디귿까지 맞고요. 자, 리을에 만족도 조사를 원격 탐사로 할 수는 없는 거죠. 사람의 마음까지 인공위성 영상으로 찍을 수는 없는 거니까 자, 리을은 틀렸습니다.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 사 번입니다. 자, 사 번 문제로 갈게요. 다음 그 기역 리을에 대한 사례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자, 기역에 공간 정보에 밑줄 그어져 있는데 공간 정보는 위치를 나타내는 정보라고 했습니다. 자, 선택지 기역을 보시면 이집트 카이로의 인구 규모라고 했는데 인구 규모는 위치를 나타내는 정보가 아니죠. 그래서 기역은 틀린 겁니다. 자, 인구 특징과 관련된 특징과 관련된 정보는 속성 정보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자, 니은에 원격 탐사 기술을 활용한다 라고 돼 있는데 남극 대륙 빙하 면적의 변화 자료를 원격 탐사로 찍을 수 있죠. 자, 그러면 니은은 맞는 거고요. 자, 디귿에 지리정보 시스템은 다양한 방법으로 수집된 지리정보를 컴퓨터로 분석한다. 자, 이러면 공장의 최적 입지를 선정하는 자, 중첩 분석에 활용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디귿 맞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는 자, 여기서부터 보자. 최근 과학기술의 발전과 인터넷의 확산으로 지리정보 시스템은 공공부분의 연구뿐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널리 이용된다. 자, 우리 일상생활에서 대표적인 지리정보 시스템이 버스 운행 정보 시스템이나 내비게이션 같은 것들이죠. 그러면 리을도 맞으니까 정답은 오 번입니다.
자, 삼 번 문제 갈게요. 아, 오 번 문제 갈게요. 다음 글에 밑줄 친 가나 지리 정보를 지도로 표현할 때 가장 적합한 통계 지도의 유형을 보기에서 고른 거. 자, 가는 인구 이동 자료, 이천십 년 국가 간 인구 이동 자료, 이동을 나타내는 건 화살표로 그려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화살표로 그려야 되겠죠. 그래서 화살표로 그리는 지도, 니은으로 그려야 되겠습니다. 요 니은은 유선도죠, 유선도. 자, 그리고 두 번째, 행정구역별 국민투표의 찬성 비율을 자, 조사를 할 때는 찬성 비율을 등급을 나눈 다음에 색깔을 칠하는 지도가 좋죠. 그래서 리을 같은 지도, 단계 구분도로 그리는 게 가장 적합하겠습니다. 자, 정답은 니은 리을 자, 사 번입니다. 자, 육 번으로 갈게요. 가나 지도 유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고른 것. 자, 가는 인구 밀도를 지역별로 몇 개의 단계로 나눈 다음에 색깔을 칠하는 지도죠. 가와 같은 지도는 단계 구분도고요. 자, 나는 기온을 자, 나타내는 지도인데 같은 기온이 나타나는 지점을 이런 식으로 연결한 선으로 그린 지도입니다. 자, 이런 지도를 우리는 등지선도라고 하죠. 같은 수치의 지점을 연결한 선, 등지선으로 그린 지도입니다. 자, 기역을 볼게요. 가는 지역 간 이동량과 이동 방향을 표현한다. 자, 지역 간 이동량과 이동 방향을 표현할 때는 화살표로 그리는 유선도가 적합하겠습니다. 자, 기역은 틀렸고요. 자, 니은에 나는 값이 같은 지점을 선으로 연결하여 작성한 지도, 이게 바로 등치선이죠. 맞죠? 그래서 니은은 맞습니다. 자, 디귿에 가나 모두 주제도이다. 가와 나 모두 인구 밀도, 일월 평균 기온 하나의 주제로만 그린 지도니까 주제도 해당되고요. 자, 리을에 나는 가보다 행정구역별 통계값의 차이를 표현하기에 적합하다. 행정구역별 통계값의 차이는 단계 구분도가 표현하기에 더 적합합니다. 단계 구분도는 행정구역을 나눈 다음에 색깔을 칠하는 거잖아. 자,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인 거죠. 니은 디귿 삼 번입니다. 자, 칠 번부터는 그 지아이에스 중첩 분석과 관련된 문제고요. 여러분들이 점수 합산만 잘해서 최적의 나라 하나씩만 잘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칠 번 문제를 볼게요. 다음 자료를 토대로 하나의 국가를 선택하여 출산 의료센터를 건립을 지원하고자 한다. 가장 적합한 국가를 지도에서 골라야 되는데 합산 점수가 가장 높은 국가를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이거 정신 똑바로 차리고 그 더하기만 잘 하시면 돼요. 눈 크게 뜨고. 자, 선생님도 그 정신 똑바로 차리고 <laughs> 자, 한번 풀어볼게. 자, 먼저 A나라, A나라를 먼저 볼게요. 일 인당 지디피가 A나라는 요거야, 요거야. A나라는 이천을 초과했어. 그러면 A나라의 점수는 일 점이죠. A나라는 일 점 플러스. 그리고 도시화율은, 도시화율은 요 진하니까 사십 초과잖아. 그러니까 또 일 점.
그 다음에 출생률은 여기 삼십 미만이니까 또 일 점이야. 그러면 총점이 삼 점. 이런 식으로 점수를 계산해 하시면 되는 거죠. 다음 B나라를 해볼게. 자, B나라는 요 색깔 가장 연한 색깔이니까 일 인당 지디피는 천 미만이니까 삼 점. 자, 그리고 두 번째, 자, 도시화율. 도시화율은 가장 연한 색깔 삼십 퍼센트 미만이니까 오, 요것도 삼 점. 자, 그리고 세 번째, 출생률은 요거 두 번째 색깔이니까 삼십에서 사십이니까 이 점. 그러면 팔 점이죠. 총점 팔 점. 자, 그 다음에 C를 해보자. 자, C는, 자, C, C는 여기잖아. 자, 일 인당 지디피는 요거, 요거. 자, 이 점짜리네. 맞지? 일 인당 지디피는 이 점. 자, 그리고 두 번째 도시화율은 어, 제일 낮네요. 그러면 삼십 미만이니까 삼 점. 자, 그리고 세 번째가 출생률은 삼십에서 사십이니까 요 이 점이죠. 그러면 합이 칠 점. 합이 칠 점 이렇게 되겠네. 자, 그 다음에 자, D 나라를 해볼게요. 자, D 나라는 일 인당 지디피는, 아, D가 여기잖아. 천 미만이니까 또 삼 점. 자, 두 번째 도시화율 삼십 퍼센트 미만이니까 삼 점. 어, 출생률은 혼자 사십 범위를 넘네요. 그러면 삼 점. 그러면 총점이 구 점. 자, 지금 일 등으로 D가 올라섰습니다. 자, E를 해볼게요. 자, 일 인당 지디피는 천 미만이니까 삼 점. 자, 도시화율은 삼십에서 사십이니까 이 점. 자, 출생률은 삼십에서 사십이니까 이 점. 그럼 도합 칠 점. 그럼 정답은 사 번 D 국가입니다. 자, 이렇게 더하기만 우리 제대로 해주시면 돼요. 자, 팔 번 해볼게요. 자, 다음 자료를 바탕으로 여성 의류 판매 지점을 개설하려고 한다. 가장 적합한 국가. 자, 다섯 나라 중에 총점이 있던 일 등인 나라를 찾아볼게요. 자, 여기에 표대로 점수 매기는 거야. 먼저 일 인당 지디피가 삼천 미만인 나라는 일 점이거든. 그러면 방글라데시 일 점, 베트남도 일 점, 그리고 필리핀까지 일 점. 자, 그리고 삼천에서 오천이면 이 점인데 인도네시아가 그러면 이 점이 되겠네요. 자, 타이는 오천을 초과했으니까 삼 점이죠. 선생님이 파란색으로 쓴 게 점수입니다. 자, 그리고 총인구에 해당되는 점수를 한번 매겨볼게요. 자, 팔천만 명 미만인 타이가 일 점이 돼야 되고요. 자, 그리고 팔천에서 그 다음 만 오천까지. 자, 팔천에서 만 오천까지. 자, 여기에 해당되는 나라가 지금 베트남이네요. 그러면 이 점. 그리고 필리핀도 이 점. 자, 그리고 만 오천 초과. 그러니까 이거 읽어보면 일억 오천이잖아. 일억 오천 초과는 방글라데시아, 인도네시아가 삼 점을 받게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성 취업률 보시면 사십 퍼센트 미만이 일 점인데, 그러면 방글라데시가 일 점.
자, 그 다음에 베트남은 삼 점이 되겠네요. 베트남 삼 점. 자, 그리고 인도네시아는 사십에서 칠십이니까 이 점. 자, 타이도 사십에서 칠십이니까 이 점. 필리핀도 사십에서 칠십이니까 이 점. 자, 그러면 총점을 매겨보면 방글라데시 오 점. 자, 베트남 육 점. 인도네시아 칠 점. 타이 육 점. 자, 필리핀 오 점. 그러면 정답은 칠 점을 받은 인도네시아가 정답입니다. 근데 밑에 지도가 있는데 지도에서 인도네시아가 누군지 모르면 이건 틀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나라 위치 공부도 게을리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인도네시아는 요 다섯 나라 중에 이가 인도네시아죠. 자, 적도에 걸쳐 있는 섬나라. 자, 이가 인도네시아니까 정답은 오 번입니다. 자, 나머지 나라들도 볼게요. 인도 오른쪽에 있는 요 A 나라가 방글라데시고요. 자, B가 타이. 자, 그리고 C가 베트남이고, 자, 태평양 쪽의 섬나라. 자, D가 필리핀입니다. 요건 우리가 몬순 아시아나 종교 파트 공부하게 되면 이 나라들 다 외우셔야 됩니다. 뒷단원 가서 우리 나라 이름 다 외우자고요. 자, 정답은 오 번입니다. 자, 구 번으로 갈게요. 자, 구 번도 이제 비슷한 스타일의 문제입니다. 우리 점수만 잘 매겨주시면 돼요. 자, 남아메리카의 전자제품 공장을 건설하려고 한다. 조건에 가장 적합한 국가를 지도에 에이에서 자, 고른 것은, 자, 먼저 인구에 해당되는 점수를 한번 쭉 써볼게. 자, 천오백 이상인, 천오백만 명 이상인 칠레 삼 점. 자, 콜롬비아 삼 점. 페루도 삼 점. 자, 그리고 볼리비아는 천에서 천오백이니까 이 점. 파라과이는 천 미만이니까 일 점. 자, 이렇게 매길게요. 자, 도시화율은 팔십 퍼센트 이상이 삼 점이니까 칠레가 삼 점이고, 그리고 나머지 나라는 삼 점이 없네요. 그리고 칠십에서 팔십에 해당되는 콜롬비아 이 점. 자, 페루 이 점. 자, 그리고 칠십 미만인 볼리비아와 파라과이는 일 점씩 얻겠습니다. 자, 그리고 청장년 비율은 육십칠 퍼센트 이상이 삼 점인데, 그러면 콜롬비아가 삼 점이고 칠레도 삼 점이죠. 자, 그리고 육십오에서 육십칠 퍼센트에 해당되는 페루가 이 점, 그리고 육십오 퍼센트 미만인 파라과이와 볼리비아가 일 점입니다. 그러면 도합 점수가 가장 높은 나라는 구 점을 받은 칠레가 되겠죠. 자, 그러면 지도에서 칠레를 찾아야 되는데, 칠레는 남아메리카 태평양의 남북으로 길쭉한 이 나라가 자, 칠레입니다. 자, 정답은 오 번이고요. 자, 나머지 나라도 써볼게요. 자, 먼저 A가 콜롬비아고요. 자, B가 페루입니다. 자, 그리고 C가 볼리비아. 자, 그리고 D가 파라과이. 자, 우리 요 나라들도 우리 남아메리카를 공부하게 되면 여러분들 다 외우셔야 됩니다. 자, 정답은 오 번입니다. 자, 십 번으로 갈게요. 자, 십 번도 이게 점수 매기는 거니까 이것도 점수를 하나씩 쫙쫙 매겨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기존 기관수가 하나 이상이면 일 점이고 그 다음에 없으면 이 점이거든. 그러면 하나 이상인 볼리비아부터 콜롬비아까지는 다 일 점, 영 개인 페루만 이 점을 얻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국학 개설 대학수, 자, 팔 이상인 곳, 자, 여덟 개 이상인 나라가 지금 콜롬비아네요. 콜롬비아가 일 점. 자, 그리고 사에서 일곱 개가 있는 사에서 칠인 페루 이 점. 그리고 칠레 이 점, 볼리비아 이 점, 그리고 영에서 삼 개인 에콰도르가 삼 점을 얻겠습니다. 그리고 한류 동호회 회원수가 이백오십 미만인 볼리비아, 에콰도르는 일 점이 되고요. 이백오십에서 오백 미만인 콜롬비아는 이 점, 오백 이상인 칠레와 페루는 삼 점을 얻겠습니다. 자, 총점을 더해보면 볼리비아가 사 점, 그리고 에콰도르가 오 점, 자, 칠레가 육 점, 콜롬비아가 사 점, 자, 페루가 칠 점. 그러면 칠 점의 페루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페루를 지도에서 찾으면 C 나라가 페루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입니다. 자, 나머지 나라도 써볼게요. 자, A가 콜롬비아, 자, B가 에콰도르. 자, 에콰도르는 적도가 통과하는 나라죠. 나라 이름이 적도니까. 그리고 D가 볼리비아. 자, E는 칠레입니다. 자, 정답은 삼 번입니다. 자, 십일 번, 십이 번. 자, 요 두 문제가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위도 경도를 가지고 나라를 못 맞춰도 자, 문제를 풀 수가 있다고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강조를 했습니다. 자, 일단은 할 수 있는 것부터 여러분들 하시고 나라를 찾을 수 있다면 찾는데 못 찾으면 그냥 패스하시고 선택지만 맞는지 틀리는지만 판단해 주셔도 되는 겁니다. 자, 십일 번 문제를 볼게요. 자, 표는 가다 국가의 지리 정보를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일단 나라를 찾지 않고 선택지를 먼저 보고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기역은 지리 정보 중 속성 정보에 해당된다 라고 했는데 기역은 수도의 위도 경도를 나타낸 거죠. 위도 경도는 위치를 나타낸 정보니까 속성 정보가 아니고 공간 정보가 되겠죠. 그래서 일 번은 틀린 겁니다. 자, 이 번에 인구수가 지금 표에 나와 있는데 세 나라 인구수가 나와 있는데 인구수는 원격 탐사로 조사할 수는 없죠. 그래서 이 번 틀렸습니다. 자, 그리고 삼 번에 가는 아프리카에 속한다 라고 했습니다. 자, 가의 위도 경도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가의 위도가 구 도입니다. 구 도. 북위 구 도. 자, 그러면 아프리카일 수 있는 거죠. 아프리카는 적도 근처, 요 구 도면 거의 적도 근처니까. 그리고 경도가 지금 동경 칠 도거든요. 그러면 영국과 굉장히 가깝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영국보다 살짝 동쪽에 적도 가까운 곳이면 그 대륙은 아프리카가, 이 나라가 누군지 몰라도 이 나라는 아프리카에 있다라는 건 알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는 겁니다. 자, 사 번에 가는 다보다 인구 밀도가 낮다라고 돼 있는데 인구 밀도는 이렇게 계산하는 거죠. 인구 밀도는 면적분의 인구죠.
면적분의 인구. 자, 여기 면적 있고 여기 인구 있습니다. 자, 요거 우리 분수 대소 비교만 하실 줄 아시면 가다 중에 누가 인구 밀도가 높고 낮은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요 면적이 분모에 들어가죠. 다 나라가 분모가 엄청 큽니다. 면적이 열 배 정도는 더 크고요. 하지만 인구수는 가가 다보다 많죠. 그러면 인구 밀도는 면적이 좁으면서 인구가 많은 가 나라가 인구 밀도가 더 높아야 되는 거죠. 정답은 아, 사 번은 지금 틀린 거고요. 자, 오 번에 나다의 해안은 모두 인도양에 접해 있다 라고 돼 있는데 여기서 나나라 한 나라만 볼게. 나나라의 경도가 백칠십사 도입니다. 백칠십사 도. 그러면 거의 날짜 변경선에 가깝다는 뜻입니다. 날짜 변경선이 백팔십 도잖아요. 날짜 변경선과 이제 가까운 나라야, 이 나라가. 그럼 날짜 변경선은 태평양에 있기 때문에 나나라 한 나라만 봐도 절대 인도양에 접해 있다라는 건 틀렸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입니다. 자, 여기서 나라를 찾지 않아도 정답을 고를 수가 있는 거죠. 자, 참고로 나라를 가르쳐드리면 이 나나라는 뉴질랜드입니다. 지도를 많이 보셨던 친구들 같으면 나라의 윤곽선만 봐도 여러분들이 좀 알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나라는 지도 모양에서 좀 익숙하니까 우리가 캐나다라는 걸 또 눈치를 채릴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가나라는 아프리카에 위치하면서 인구가 거의 이억에 육박하는 나라니까 이 나라는 지금 나이지리아입니다. 자, 그래서 나라 못 맞춰도 괜찮으니까 정답은 여러분들이 삼 번으로 맞춰줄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십이 번 문제도 비슷한 맥락으로 풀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가나다 나라를 찾지 않고 바로 선택지로 갈게요. 자, 먼저 기역은 수도의 위치를, 위치 정보를 위도 경도로 지금 제시했는데 위치를 나타낸 정보가 공간 정보니까 기역은 무조건 맞는 거죠. 자, 그리고 니은에 산업 구조가 지금 일 차, 이 차, 삼 차 산업에 지금 퍼센테이지 비중이 나와 있습니다. 이걸 통계 지도로 그릴 때는 원을 그린 다음에 일 차 산업 몇 퍼센트, 이 차 산업 몇 퍼센트, 삼 차 산업 몇 퍼센트 이렇게 잘라서 원으로 표현하는 게 가장 좋죠. 그래서 유선도로 그릴 게 아니라 도형 표현도로 그리는 게 가장 적합합니다. 그래서 니은은 틀린 게 되는 거고요. 자, 디귿에 가에서 다는 인도양 연안에 위치한다. 자, 여기서 나 나라 한 나라만 봐도 요거 아닌가 알 수 있습니다. 이 나라가 거의 날짜 변경선에 가까운 백칠십사 도이기 때문에 절대 인도양 연안에 위치하지는 않겠죠. 그래서 가나다 중에 여러분들이 자신 있는 나라 한 나라만 파악하셔도 디귿은 틀렸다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리을의 가다 중 연중 낮 길이 차이가 가장 작은 곳. 요건 우리가 기후 파트 처음 배울 때 낮 길이 밤 길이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그때 우리가 이렇게 배울 겁니다. 연중 낮 길이 차이가 가장 작은 곳은 적도입니다. 적도.
적도. 자, 적도는 일 년 내내 낮이 열두 시간, 밤이 열두 시간입니다. 그리고 북극과 남극 고위도 지역으로 갈수록 연중 낮과 밤의 길이 차이가 커져요. 그러면 연중 낮 길이 차이가 가장 작은 곳이라는 건 적도와 누가 가깝냐, 가까운 곳이 어디냐, 지금 요렇게 물어본 겁니다. 자, 그러면 가는 위도가 삼십오 도, 나는 사십일 도, 다는 십사 도입니다. 그럼 누가 적도와 가장 가깝죠? 다가 가장 가깝죠. 그러면 리을은 맞는 설명이 되는 겁니다. 정답은 기역 리을 이 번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 세계지리, 자, 두 번째 단원 지리정보 세계의 지역 구분 파트의 기출문제 열두 문제를 함께 풀어봤습니다. 자, 질문 있는 친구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잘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안녕!